안녕하세요. 증평명성교회 이성용 목사입니다. 오늘 이렇게 강릉에서 전도를 다 마치고 잠시 이야기하는 시간을 나누게 되었는데요. 오늘 가장 이렇게 부러웠던 점은 우리 조성래 목사님 큰딸이 함께 이렇게 전도를 했던 것이 너무너무 이렇게 부럽고 너무 이렇게 예뻐 보였습니다. 제 딸도 지금 비슷한 나이인데 그래서 굉장히 부럽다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증평에서 청주면은 굉장히 가깝습니다. 그래서 또 이렇게 얘기 나눠 보니까 목사님들이 또 아시는 분하고 이렇게 연결돼서 진짜 남 같지 않은 특별히 더 가깝게 느껴진 그러한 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대화를 몇 번 나눠보니까요, 최하 10년 이상, 최고 20년 이상 목회를 이렇게 하시고 있는 분들이고, 그리고 이렇게 목회 오랫동안 하시면서 또 변함없이 복음을 전하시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존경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틈틈이 전도하면서 몇 마디 나누었던 일들이 굉장히 감동이 되고 또 은혜가 많이 되었습니다. 각 담임 목회를 시작한 입장에서 굉장히 귀중한 시간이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국전단 하면서 제가 귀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고 느꼈던 부분이 두 가지로 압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 가지는 우리 국토순례 전도단이 순수하게 복음만 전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연합을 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오늘 목사님들과 가장 뜨거운 날 먼 곳에서 이렇게 오직 복음만 전하면서 함께 연합한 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셨을 것이라 또 영광을 받으셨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 귀중한 기회를 마련해 주신 단장님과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